그런 우리 이제 앞전에 우리가 여러 가지 그 대체 연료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 선박용 바이오 연료, 암모니아, 그다음에 수소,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장단점을 좀 한번 우리 원PM님께서 한번 설명해 주실까요?
예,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바이오 연료, 이제 FO에 있어서는 기존의 바이오 연료와의 그런 혼합 시 발생하는 그런 저장 안정성, 그리고 혼합 안정성의 그런 리스크. 그래서 어느 일정한 비율 이상 섞으면은 또 다른 문제가 또 많이 발생하는. 그리고 이제 경유에 있어서는 저온 유동성. 그래서 어느 일정한 7% 정도 이상의 비율을 섞으면은 유동점이 워낙 높아지기 때문에 왁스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예,
그래서 연료 자체가 이제 해수에 노출이 많이 됐기 때문에 해수의 온도가 많이 전해지거든요, 선박은.
예, 예,
그러면 해수 온도가 15도 막 이렇게 되면은 사실 그 바이오 연료는 저온 유동성이 안 좋기 때문에 그 왁스들이 빨리 발생하는 거죠. 굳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필터를 clogging하는, 그래서 그 연료의 순환 계통에 있어서 막힘 현상이 발생하는 그런 것들이 존재하게 되는 거고요.
예, 음, 예,
그리고 다른 이제 LNG는 제가 감히 논할 건 아니지만은 이제 기존에는 LNG의 또 다른 문제가 이제 메탄 슬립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메탄 슬립,
지금 갈수록 그 메탄 슬립을 잡아가고 있긴 한데 EU MRV에서는 메탄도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사실 이제 EU ETS의 그런 기본 ETS든 모든 탄소에 대한 관리제가 LCA 평가를 하겠다는 거고, 그다음에 메탄도 포함을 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과연 그 LNG 추진 엔진을 선택한 선주가 LCA 평가와 메탄을 포함을 해서 탄소 저감 효과가 있느냐, 그런 거에 대한 사실 입증을 해야 되는 그런 순간이 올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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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시만요. 원피님, 계속 저 암모니아 이제 계속 설명해 주실 텐데, 우리 저 유단장님께서 메탄 슬립 잠깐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예.
아, 예.
예,
방금 원 PM께서 메탄 슬립을 언급해 주셨는데, 메탄 슬립은 지금 LNG 연료 주인 선박에서 대두되고 있는 큰 문제 중에 하나고, 물론 기술이 계속 개발되면서 잡아는 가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엔진의 이행전 기간, 사행전 기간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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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그래서 예.
그 메탄 슬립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제가 그냥 단어만 들었을 때는 메탄이 샌다는 어떤 느낌을 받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그게 왜 새는 겁니까?
그래서 이제 기관의 특성과 기관이 어떠한 형식으로 가스를 분사해서 추진력, 즉 폭발력을 얻는지 그거 차이에 따라서 좀 나누어지는데, 이제 이행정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젤 사이클과 오토 사이클, 조금 공학적인 이제 단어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제 디젤 사이클을 적용한 엔진 같은 경우에는 메탄 슬립이 발생하지 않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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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예. 예.
단 이제 오토 사이클을 적용한 선박, 즉 공기와 메탄이 섞여서 실린더로 들어가서 이제 폭발이 일어나고 이제 배기가스가 이제 배출되는 그런 그 오토 사이클을 적용한 이행정 엔진, 그리고 사행정 엔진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메탄이 안에서 다 타지 못하고 배기가스로 좀 일부 소량 나와가지고 이제 이게 메탄 이게 그 CO2보다는 훨씬 더 그 GHG 계수가 높은 그런 가스다 보니까 이게 이제 메탄이 들어가서 다 소모가 되지 못하고 일부가 빠져나오는 이 문제가 지금 계속 IMO에서는 지금 계속 이게 LNG를 계속 연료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 문제점 중에 하나로 지금 주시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예. 예. 네. 예. 그것을 메탄 슬립이라고 부르는군요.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이제 그게 이제 LNG 선박에서 그런 문제가 있고,
네.
슬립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네.
결국에 이제 연소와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그 엔진을 디자인하고 이제 그 어떤 엔진의 어떤 성능에 관한 문제라고 볼 수 있나요, 그게?
엔진을 이제 디자인하고 성능, 뭐 다양한 관점에서 볼 수는 있는데, 일단 그 엔진의 좀 저압으로 지금 엔진에서 가스를 주입하고 이 가스를 폭발시켜서 이제 추진력을 얻는 그런 엔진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조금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계속 지금 기술력이 개발되고 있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일단 감소하고 있다고 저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이 과거에도 그냥 이런 현상이 계속 있었는데 최근 들어 이제 이 부분에서 관심을 갖고 국제사회가 지켜보고 있다는 것처럼 들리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계속 우리 대체 연료에 대해서 좀 장단점에 대해서 계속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이제 말씀하셨던 그 LNG의 그 메탄 슬립이 global warming potential 100년 기준으로 했을 때 CO2의 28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슬립이 이슈가 되면은 그 메탄까지 포함해서 사실 그 감축 효과가 떨어지는 부분이 있지만 또 LNG가 기존의 그 conventional fuel 대비해서는 이제 발열량이 좋습니다.
아, CO2의 28배.
그래서 적게 연료가 소모가 되기 때문에 단순한 그런 tank to wake 관점에서는 제가 분석하기로는 한 28% 정도의 그 감축 효과는 있거든요.
음.
근데 문제는 이제 LCA 관점으로 그 LNG를 만들었던 뭐 그런 생산 유전들, 가스 유전들, 뭐 호주나 카타르나 미국이나 그 유전에서 발생할 최초의 그 천연가스를 추출할 때 발생하는 CO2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부분까지 포함을 하면 또 어떻게 바뀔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이슈가 될 것 같아서 최근에 그런 공급자 중심으로 자기네들의 그 LNG 가스 유전에서 탄소 포집 장치 CCS를 설치를 해서 탄소 포집을 해서 이 LNG의 그런 carbon footprint를 관리를 하겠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선언이 존재하게 됩니다.
예. 예.
이제 LPG 관련해서는 전 세계 뭐 LPG 선이 한 1,526척 정도가 있는 거로 확인이 되는데, 그 중에 이제 뭐 LPG <clears throat> 추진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 선박들이 57척으로 보입니다.
예.
근데 이제 LPG 자체가 그렇게 CO2 감축 효과가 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분석하기로는 한 13% 정도의 그런 감축 효과가 있고, 아까 말했던 다시 또 LCA 관점으로 봤을 때는 더 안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예.
메탄올 같은 경우는 전 세계 그 메탄올 추진선이 25척 정도로 보이는데, 이 머스크가 그 자기들의 그 미래 친환경 연료로서 알코올 기반, 뭐 메탄올도 들어가고 에탄올도 들어가는데, 거기다 바이오 메탄과 암모니아를 기반으로 선박을 발주를 하고, 23년에는 바이오 메탄올 선박을, 그러니까 탄소 중립 연료 추진선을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메탄올은 화석 연료 기반이고 사실 풍부하고 뭐 탱크 용적이 한 4배 뭐 가까이 필요한 그런 단점도 존재하지만, 이제 머스크가 추진하고 있는 그 메탄올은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바이오가스에서 추출한 그 메탄을 활용한 메탄올 또는 CO2 포집 장치에서 그 CO2를 그 탄소를 갖고 재생 전력을 활용해서 만든 수소와 결합을 해서 만드는 합성 메탄올.
예.
저는 이런 식으로 갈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예.
안 그러면 기존의 메탄올로서는 사실 탄소 중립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음.
이제 암모니아 부분은 사실 저는 암모니아를 되게 향후에 친환경 연료로서 각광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NH3니까 뭐 탄소가 없지 않습니까?
예.
아예. 예.
예.
이제 문제는 이제 이게 질소는 있죠.
질소는 있네요. 예.
예, 질소는 있기 때문에 뭐 SCR 같은 그런 그 녹스 저감 장치가 필요하긴 할 것 같은데 결국 똑같은 문제죠.
예. 예.
이 암모니아를 만들 때 수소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수소를 어떻게 만드느냐.
예.
대부분의 수소를 만드는 방법이 LNG를 갖고 와서 steam, methane reforming, SMR이라고 하는 그런 수증기 개질 장치를 통해서 얻어낸 그 수소거든요. 그러면 1톤, 수소 1톤당 CO2가 보통 뭐 5톤에서 많게는 10톤까지 발생합니다. 그러면 LNG나 기존의 conventional fuel 같은 경우는 1톤당 CO2가 보통 한 3톤에서 4톤 정도가 발생하거든요. 그럼 거의 뭐 한 3배 정도의 CO2가 수소를 만들 때 발생하는 겁니다.
예.
그럼 그 수소를 또 뭐 거의 한 150년 되는 하버 보슈법으로 인해서 공기 중에 질소와 합성을 시켜서 암모니아를 만들어내거든요.
예.
그 합성되는 과정에서도 뭐 400도씨의 그 200기압 하에서 그 합성을 시키기 때문에 또 CO2가 발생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암모니아는 결국 친환경 연료로서 사실 LCA 관점으로는 부적합한 거죠.
예.
그래서 결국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3천억 달러를 투자해서 그린 수소로 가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꾸 재생전력을 만들어서 거기서 얻어낸 그 수소를 갖고 암모니아를 합성하면 이건 진짜 친환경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유럽도 그렇게 움직이고 있고 우리나라도 지금 사실 지금 과기부나 산자부에서도 이 그린 수소 쪽으로 많이 가고 있는데 향후에는 만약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진 암모니아라면은 진짜 친환경이기 때문에 또 선박에서 기존의 LPG 엔진하고 많은 차이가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좀 상용화가 더 빨라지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의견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서 상업적인 측면에서 또 검토해야 될 부분들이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예. 예.
그중에 제일 또 문제는 이게 화물선이기 때문에 그 스페이스를 잠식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그 LNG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반적인 우리가 벙커 그 화석연료 대비 일반적 MGO 대비해 가지고 한 2.3배, 그 다음에 바이오가스도 마찬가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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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메탄올 경우에도 그 정도의 볼륨이 필요합니다.
예.
암모니아는 한 4배 정도 지금 필요한 걸로 나옵니다.
네.
아, 스페이스가.
예.
예.
그 다음에 수소는 7.6배 정도 나옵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을 때도 뭐 이렇게 시장에서의 어떤 생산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그렇게 되면은 연료 탱크가 또 화물량을 또 화물구역을 줄여드리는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과연 그 시장에서 저울질이라든지 이런 경제성 평가가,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게 생산부터 그다음에 적용까지 경제성, 가스나 아니면 이런 그 똑같은 바이오 연료라든지 대체 연료라든지 모든 거에 대한 경제성 평가 이 부분도 우리한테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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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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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정리를 좀 해본다면은 여러 가지 대체 연료, 친환경 연료에 대해서 장단점을 소개를 해주셨고, 금방 말씀하신 tank to wake, 그죠?
네.
예, tank to wake 기준으로 한 28% 정도 LNG가 예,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LPG는 한 13% 수준 정도 이제 감소 효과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암모니아는 LCA 관점에서는 이제 순수 암모니아 순수 프로덕트를 만들어서 떼는 거는 그거는 말이 안 된다.
네. 네.
다만 이것을 재생해서 수소를 재생해서 활용하는 방법은 우리가 추천할 만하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와 반면에 또 상용화적 측면에서 우리가 상용화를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 선박이라고 하는 건 이제 이동성과 공간성이 확보가 돼야 될 텐데, 이제 LNG나 LPG는 지금 상용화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것도 역시 2배에서 4배 가까이 스페이스가 필요하고, 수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7배가 필요하다.
네.
그 부분에서 약간 궁금한 사항이 있는데요. 요 공간적 측면에서 좀 기술 개발이 좀 디벨롭이 되면, 발전을 하면은 뭐랄까 좀 이게 축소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 개발은 불가능한 겁니까?
네.
이건 한번 우리 원민석 PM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일단은 발열량이 좋으면은 사실 적은 양으로 내는 힘이 커지기 때문에 탱크 용적을 작게 차지할 수 있지만, 사실 이제 기본적인 그 물성 자체가 워낙 그 밀도 density가 낮기 때문에 이 암모니아나 뭐 메탄올이나 수소나 큰 스페이스를 요구하게 되거든요.
예. 예. 예.
사실 그 부분은 약간 좀 어렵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이 발열량을 우리가 어쨌든간 이 기관을 돌리기 위해서는 뽑아내야 되는데,
네.
생겨먹은 게 원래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친구들이다, 이거네요.
그렇습니다. 네.